올해는 육십갑자의 사십 번째 간지인 계묘년 검은 토끼의 해입니다. 계묘년은 불교적으로 본래 불성을 드러내는 수행으로 채워나가는 발전의 시간이라는 의미로도 풀이됩니다. 새해를 맞아 일본과 미국, 태국 등 세계 곳곳의 불교계에서도 다양한 신년 행사를 열었습니다. 인도에서는 달라이라마 존자의 무병장수를 기원하는 기도 대법회가 봉행됐습니다. 부모에게 학대와 폭력 등 피해를 입은 아이들을 돕기로 한 불자 가수가 있습니다. 리틀 주현미로 불리는 배아현 씨가 광주에서 첫 콘서트를 열고 성금 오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젊은 층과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종로에 한국 전통문화의 하이엔드를 선보일 전시 공간이 문을 열었습니다. 갤러리 일지가 어제부터 첫 기획전을 열고 첫걸음을 뗐습니다. 뉴스인 뉴스에서는 총지종 통리원장 우인정사를 만났습니다. 우인정사에게 불교 총지종 오십 년사의 의미와 성과를 비롯해 종조 선양 사업과 종단 발전을 위한 노력 등을 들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칠일 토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올해는 육십갑자의 사십 번째 간지인 계묘년, 검은 토끼의 해입니다. 전통적인 의미에서 계묘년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임인년에 이어 원력을 성취해 나가는 해로 해석됩니다. 불교적으로는 본래의 불성을 드러내는 수행으로 채워나가는 발전의 시간이라는 의미로도 풀이됩니다. 하경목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는 우리가 전통적으로 해를 세는 방식인 육십갑자의 마흔 번째 간지인 계묘년입니다. 간지는 하늘을 이루는 천간 열 가지와 땅을 구성하는 십이지 열두 가지를 결합해 예순 개 조합으로 구성됩니다. 천간은 각각 음과 양, 오행과 방위, 그리고 색을 나타냅니다. 갑과 을은 청색을, 병과 정은 적색을, 무와 기는 황색을, 경과 신은 백색을, 그리고 임과 계는 흑색을 나타냅니다. 십이지의 네 번째인 토끼와 천간의 열 번째인 개의 조합인 올해 계묘년은 그래서 검은 토끼의 해로 불립니다. 토끼 묘는 음력으로는 이월, 시간으로는 오전 다섯 시부터 일곱 시 사이를 가리킵니다. 음력 이월은 농사가 시작되는 달이고 묘시는 농부들이 밭으로 나가는 시간이기 때문에 토끼는 성장과 풍요를 상징하게 된 겁니다.
전통적으로 계묘년은 태양의 기운이 시작되는 해인 임인년에 이어 내실을 다지고 실질적인 성과를 내는 시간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임인년이 되면 그동안 있었던 거를 새롭게 다 만드는 그런 새로운 세팅이나 뭐 새로운 부분들이 시작하는 경우가 많고요. 에, 계묘년에서는 이제 그 계획이나 새로운 아젠다에 대해서 각자 각자가 내면을 충실히 하면서 어, 최선을 다해서 그 성취를 이뤄내는데 충실하는,
불교적으로는 임인년이 새로운 발심과 신심을 일으키는 원력을 세운 해라면 계묘년은 정과 해를 닦아가는 본격적인 수행에 들어간다는 의미로도 풀이됩니다.
각자 자기의 에, 본성과 자기 자신의 에, 차별지의 그 개별적인 능력들을 최대한 발현해서 자기의 본래 갖추어져 있는 불성을 드러내는 에, 그러한 새로운 에, 그런 발전의 시간이다, 수행의 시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코로나 터널을 벗어나 일상 회복의 길로 접어들었지만 여전히 정치, 경제, 사회 등 힘겨운 한 해가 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자성어에 토형삼굴이라는 말이 있듯이 토끼는 위험을 대비해 세계에 굴을 뚫어놓는 영리한 동물인 만큼 지혜로 난국을 슬기롭게 이겨나갈 수 있을 것이란 기대도 있습니다.
원력을 충실하게 이행하고 하나하나 점검하면서 마음을 차분하게 가져서 어, 각자의 정진에 최선을 다하고 바깥을 보지 말고 내 내면을 꽤 그, 어, 정진으로 채워나가는 그런 그 시간이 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태동의 시간을 맞이한 계묘년은 각자의 원력을 정진으로 채워나가는 시간이 되길 기대합니다. BTN 뉴스 하경목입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어제 조계종 초대 종정을 지낸 만암당 종헌대종사 추모일을 맞아 전라남도 장성 백양사를 방문했습니다. 총무원장 진우 스님을 비롯한 백양사 사부대중은 근현대 백양사 중창주 만암대종사 제육십육 주기 추모제를 통해 스님의 덕화를 기리고 추모했습니다. 주지 무공 스님은 지난해 BTN 불교티비를 통해 방송된 만암 스님 추모 다큐멘터리를 비롯해 학술 세미나도 개최해 선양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진우 스님은 재적 본사이기도 한 백양사의 발전을 기대하면서 참선의 대중화로 포교에 진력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명상 프로그램과 템플 스테이를 좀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산사 특성화를 동시에 이렇게 추진하면 그런 것들이 앞으로 충분히 경쟁력 있고 불교를 다시 한번 부흥, 발흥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겠다 싶어서 거기에 제가 요새 굉장히 올인을 하고 있습니다.
조계종 종교평화위원회가 지난 오일 김진욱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장의 시무식에서 있었던 이른바 눈물의 찬송가 사건에 대해 성명을 내고 강력하게 규탄했습니다. 종평위는 공수처가 국가의 투명성과 공직사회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 존재하는 사정기관임에도 노골적으로 특정 종교 편향을 보여준 데 대해 강력 규탄했습니다. 김 처장이 공직의 본분을 버리고 공식적인 자리에서 개인의 종교를 여과 없이 드러낸 것은 변명의 여지가 없다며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또한 윤석열 정부에 대해 공공 영역에서 여전히 자행되고 있는 무분별한 종교 편향 행태에 대한 특단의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김 처장은 논란 이후 종교 편향적인 모습으로 비친 점이 부적절했다며 불교계에 사과했습니다. 어제 오후 한 시 사십 분께 전북 군산에 위치한 태고종 염불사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불로 사찰 산신각이 소실됐으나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염불사가 소장하고 있는 전북도 문화재인 소조여래좌상이 봉안된 법당을 비롯한 타시설은 화마를 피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소방당국 관계자는 촛불 취급 부주의로 인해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보고 잔불 진화 후 정확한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할 예정입니다. 금정총림 범어사가 안전을 기원하는 사천왕제를 봉행했습니다. 범어사는 어제 천왕문에서 주지 보훈 스님과 국장 스님 등 사부대중이 동참한 가운데 도량의 안전을 기원하고 부산 시민의 안녕을 기원하는 사천왕제를 봉행했습니다. 주지 보훈 스님은 많은 스님들의 축원 속 원하는 바를 이루고 재앙 없는 밝은 계묘년 한 해를 맞이할 수 있길 바란다고 말했으며 동참 사부대중은 도량과 부산 시민들의 안전을 기원하고 새해를 맞아 새 출발의 발원을 다짐했습니다. 천왕문은 이천십 년 방화로 소실된 후 복원불사를 거쳐 이천십이 년 낙성됐으며 이후 범어사는 매년 사천왕제를 봉행하고 있습니다. 새해를 맞아 세계 곳곳의 불교계에서도 다양한 신년 행사를 열었습니다. 인도에서는 달라이라마 존자의 무병장수를 기원하는 기도 대법회가 봉행됐는데요. 일본과 미국, 태국, 베트남 등 여러 나라의 새해 맞이 행사를 최준호 기자가 소개합니다.
불교를 비롯한 동양 문화권에서는 음력설을 쇠지만 최근 세계 곳곳의 불교계는 그레고리력에 기반한 새해도 기념하기 시작했습니다. 인도 보드가야에서 열린 겔룩파 기도 대법회에서 새해를 맞아 달라이라마 존자의 장수 의식이 이루어졌습니다. 만 육천 명 이상의 비구 비구니 스님들이 달라이라마의 무병장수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달라이라마는 우주가 지속되는 한 세상의 고통과 불행을 없애기 위해 머무르겠다는 샨티데바 스님의 기도를 언급했습니다. 존자는 본인은 아직 건강하며 최소한 백 세까지는 티베트 불교 전통을 섬기며 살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한국의 사찰들이 신년 타종식을 거행하듯 일본의 사찰들도 거대한 종을 치며 새해를 맞는 것이 관습입니다. 일본 교토의 사찰 치온인은 매년 십이월 삼십일일 밤부터 삼 점 삼 미터 칠십 톤 크기의 대형 범종을 스님들이 다 함께 백팔 번 치며 신도들과 새해 무운을 기원합니다. 이번 타종식은 코로나 예방을 위해 사찰 방문객을 천 명으로 제한하면서 유튜브 채널을 통해 생중계했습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의 아시아 예술박물관도 삼십칠 년째 이어오고 있는 일본식 타종식으로 신년 행사를 꾸몄습니다. 참석자들은 봉축법회와 반야심경 봉독 후 약 구백오십 킬로그램 무게의 범종을 함께 치며 지난해의 액운을 씻어냈습니다. 태국에서는 재가 신도들이 스님의 집전 아래 부활 의식에 참여했습니다. 신도들이 꽃을 들고 관에 누워 죽음의 과정을 체험하면서 업장을 소멸하고 다시 깨어나 부처님의 가피 아래 새로 태어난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베트남 뜨리우 승가집행위원회는 이백오십 가구의 소외된 이웃들에게 생필품과 지원금을 전달하며 부처님 자비를 실천했습니다. 미국 일리노이주 제네바의 유니테리언 유니버설리스트 소사이어티는 현지 시간 오는 팔 일 블루 로터스 사원의 스님 집전 아래 신년 축복법회와 명상을 진행합니다. BTN 뉴스 최준호입니다.
부모로부터 가정에서 학대와 폭력 등 피해를 입은 아이들을 돕기로 한 불자 가수가 있습니다. 바로 리틀 주현미로 불리는 배아현 씨인데요. 광주에서 첫 콘서트를 열고 성금 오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현장에 김민수 기자입니다.
나이답지 않은 원숙한 무대와 가창력으로 관객들에게 감동을 주는 가수. 리틀 주현미라 불리는 배아현입니다. 방송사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가수가 된 배 씨는 어릴 때부터 엄마를 따라 남양주 불암사에 다니며 불연을 맺었습니다.
연꽃도 만들고 그리고 많은 또 다양한 체험들을 하면서 그 산사에서 굉장히 어렸을 때 뛰어놀았던 동생이랑 같이 막 뛰어놀았거든요. 그랬던 기억들이 많아요.
어떤 때는 이게 향 같은 거 이렇게 신도님들이 꽂아놓으면 그것도 빼서 가지고 놀다 옷도 빵꾸 내어 입고 그런 경우도 많더라고요.
이런 인연으로 생명나눔 실천본부와 템플스테이 홍보대사로 위촉돼 불교를 알리는 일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이처럼 참 불자로 활동하고 있는 배아현 씨가 지난 오일 광주 콘서트를 앞두고 이 지역 어려운 처지의 아이들을 돕기 위해 마음을 냈습니다. 가정에서 학대와 폭력 등으로 상처 입은 아이들을 돕고 있는 도계 스님에게 성금 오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고통받은 아이들이 다시 행복하기 바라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그 좋은 시절에 마음의 상처를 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 상처를 조금이나마 이렇게 위로를 해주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조금 마음을 담아 보았습니다.
도계 스님은 작년 삼월부터 가정폭력 피해 아동들을 후원하는 안아줄게 도담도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님은 지금까지 총 서른다섯 명 아이들에게 천만 원 상당을 후원해오고 있습니다.
어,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너무 아파서 어, 며칠 동안 고민하다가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한 분 한 분 도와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상처받은 아이들을 보듬는 마음씨 고운 불자 가수 배아현. 부처님께 받은 사랑을 불교 포교와 자비행으로 회향하기 위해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BTN 뉴스 김민수입니다.
젊은 층과 외국인 관광객들까지 많이 찾는 서울 종로 안국동 거리에서 한국 전통문화의 하이엔드를 선보일 전시 공간이 문을 열었습니다. 새해를 맞아 문을 연 갤러리 일지인데요. 어제부터 첫 기획전을 열고 첫 걸음을 뗐습니다. 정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 최초의 향 전문점 일지 인센스를 이끌고 있는 정진단 대표가 전시공간이자 향과 다도를 체험할 수 있는 갤러리 일지의 문을 열었습니다. 갤러리 오픈을 기념해 연 첫 전시 주석 무리 석위귀에서는 명청대 시기에 제작된 희귀 주석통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예로부터 주석은 냄새와 유해물질이 없고 외부 공기를 완벽하게 차단해 차의 신선도와 향, 맛을 장기간 보존할 수 있는 최고의 재료로 인정받아왔습니다. 정 대표는 이번 전시에서 주석 제조의 대가 심존주를 비롯해 주석매, 임극서 등 주석 차호 명인들의 작품을 감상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주석은 그 우리 명나라 때부터 차를 보관하는 용기로서 가장 응용을 많이 한 도구예요. 그래서 지금을 보시면 이제 요렇게 신작은 요렇게 광택이 나면서 이렇게 주석에서 보이는 이 메기반점이 생기려면 적당한 습도도 있어야 되고 온도도 적당해야 되는데,
정 대표는 요즘 젊은 층들이 차와 향 등 전통문화에 관심이 많다며 갤러리 일지를 이들의 욕구를 충족시켜줄 공간으로 활용해 나가겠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외국인을 대상으로 한국 전통의 문화를 알려가는 자리를 마련하고자 일 층은 홍보관, 이 층은 다실, 지하 일 층을 전시관으로 운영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까지 외국인 상대로 향도 체험, 다도 체험 이런 거는 운영을 해왔었는데 지금 또 새로운 공간에서 더 많은 것을 감상을 하고 만져보고 눈으로 보고 그러면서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기획특별전 전시 기간 동안에는 노차를 골동다기에 마셔보는 특별한 자리도 마련됩니다. 갤러리 일지의 첫 기획전은 오는 십구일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BTN 뉴스 정준호입니다.
맑고 향기롭게 부산 모임 박수관 회장이 전통 명절 설을 앞두고 올해도 어려운 이웃을 위한 쌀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박수관 회장은 어제 부산 진구청장실을 방문해 관내 장애인, 독거노인, 저소득층 가정 등 생활이 어려운 이웃을 위해 친환경 유기농 쌀 십 킬로그램 이천이백육십 포대를 전달했습니다. 사십 년 넘게 쌀 나눔을 실천해온 박 회장은 법정 스님의 가르침을 따라 젊은이들에게 장학금을 지원하고 수술비와 치료비 지원에도 앞장서 왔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후원된 쌀은 동사무소별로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하고 박 회장의 고향인 여수 지역 사회복지시설에도 일억 오천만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성도합시다.
원장님, 올해로 취임 이 년째 접어들고 있는데 지난 한 해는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아, 작년 한 해는 새롭게 일을 펼치기보다는 내실을 기하는, 어, 내실을 다지는 시기라고 어, 생각합니다. 교화에 중점을 두면서 일선 사원과 종무 행정의 원활을 기하고 또 사무 효율화를 기하고 향후 종단 운영 방안을 모색하는 그런 시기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원장님. 지난해 창종 오십 주년을 맞아 종단의 역사를 집대성한 불교 총지종 오십 년사를 출간하셨습니다. 그 오십 년사의 의미와 성과가 있다면 뭐 어떤 게 있다고 보십니까?
예, 어, 반세기 역사를 어, 정리를 했는데요. 우리 총지종이 오십 년 동안 앞만 보고 줄기차게 달려왔습니다. 이를 계기로 인해서 어, 종조님의 창종 정신을 기리고 또 창종의 역사를 되새기고 또 앞으로 나아갈 길을 계획하는 매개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난해 설판불사로 모든 사부대중이 동참을 해서 한마음이 되기도 했습니다.
네, 원장님, 이제 창종 반세기를 넘어 미래 백 년을 위한 다양한 준비가 필요할 것 같은데 종교 선양 사업과 종단 발전을 위해서 어떤 사업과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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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해는 진각종과 함께 한국밀교학회를 어, 새롭게 열었습니다. 밀교학회를, 밀교학회는 한국 밀교사에 많은 발전을 가져올 것이며 원정대성사의 사상과 종단 발전을 위해서 많은 의제가 돌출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현 종령님께서 포항의 개인 소유의 땅을 노인 요양시설을 만들고자 희사를 하셨는데, 이를 계기로 해서 어, 종단 사회복지 활성화에도 많은 논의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원장님, 그 복지와 교육 사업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사업 중 하나인데 그 총지종 사회복지재단과 종립학교, 동해중학교를 운영하고 있죠.
네. 네. 네.
향후 발전 방향과 과제가 있다면 뭐 어떤 게 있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우리 동해중학교는 인근 지역에서 가장 가고 싶은 학교로 어, 손꼽힙니다. 고등학교 진학률을 어, 높여서도이지만 교주, 교, 교직원들이 신심을 가지고 인성과 양질의 교육을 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현재 우리 종단 사회복지 산하에 어린이집부터 노인복지까지 열한 개 기관을 운영 중이고 있으며, 어, 앞으로 직영복지시설 어, 설립이 추진이 되면 더욱더 어, 노력을 배가해야 될 걸로 보입니다.
네, 지난해 진각종과 협력해서 한국밀교학회가 새롭게 출범했습니다.
예.
그 어떻게 평가하시고 향후 어떤 활동을 이어가실 생각이십니까?
예.
어, 양대 종단이 만나서 학회까지 이어진 것은, 어, 한국 밀교사의 커다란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양대 종단의 반세기만 정리해도 한국 정통 밀교의 근대사가 나올 걸로 보입니다. 어, 우리 종단의 역할이 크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장기적인 안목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올해 종단의 주요 사업과 운용기조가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습니까?
예, 그동안 대면 법회는 시작됐지만 사부대중이 함께하는 법회가, 아, 없었습니다. 우리 종단의 경우에 노인 경로법회에 천 명 이상 참석, 참석하는데 최근 몇 년간 하지를 못했습니다. 사원마다 교도 정비를 하고 교화의 불씨를 당기고, 어, 올해는, 어, 노인 경로법회 또 학생 수련법회 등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국민들과 불자들에게 새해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코로나로 인해서 모두가 침체되고 불안하고 어려운 시기입니다. 올해는 모두가 건강하고 편안하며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서원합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성, 성도합시다.
감사합니다.
김진욱 공수처장이 신년 시무식에서 찬송가를 불러 종교 편향 논란이 불거졌는데요. 조계종 종교평화위원회는 김진욱 처장이 공직의 본분을 저버렸다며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김 처장은 부적절했다며 불교계에 사과했지만 정부는 지속적인 종교 편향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것과 관련해 재발 방지 대책을 수립해야 할 것입니다. 토요일 일곱 시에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